네, 라이트쎈 확률과 통계 백삼십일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엑스와이지의 합이 n인데요. 의미하는 정수의 순서쌍 개수가 오십오 개였다고 합니다. 이때 자연수 n이 얼마냐 그랬어. 자, 음이 아닌 정수라고 했으니까 정수가 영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세 가지 종류의 문자들 중에서 나는 n개를 뽑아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삼 에이치 엔이라는 거는 우리가 n 더하기 삼 한 다음에 한 칸 빼야 하는 거고요. 그거 combination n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우리가 만약에 구 씨 칠이면 구 씨 이 이렇게 같은 거라고 하잖아. 그지? 그럼 여기서 n, n 더하기 이 씨 n 대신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었단 얘기네요. 그게 오십오였대. 그러면 n 더하기 이와 그거보다 한 칸 작은 걸 곱할 거고 그걸 이로 나누면 되니까 얘가 백십이란 얘기예요. 그러면 백십이라는 숫자가 십일 곱하기 십이니까 연속된 자연수였다면 얘가 십일, 얘는 십이겠죠. 따라서 n은 구가 만들어집니다.